자, 이제 드디어 Part seven 독해를 시작할 건데 이 부분이 굉장히 독해요. 예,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특히 점점 해가 갈수록 점점 더 Part seven을 어렵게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문법이라는 거는 좀 어느 정도 공부하면은 그 틀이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사람들이 적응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문법에서는 좀 점수가 잘, 또 어휘도 좀 노력하면 되겠죠. 물론 쉽진 않은 거지만 그래도 되겠죠. 근데 가장 그래도 이제 사람들이 자꾸 뭐 토익 점수가 올라가고 변별력이라고 하죠. 자꾸 이렇게 좀 그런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나마 그 격차를 낼 수 있는 분야가 독해라서 자꾸 여기를 어렵게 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고득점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비즈니스적인 마인드로 <laughs> 생각해 보자면은 사람들이 점, 난 구백 점 따면 되는데 구백 점이 나왔어. 그럼 토익, 토익 시험 안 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를 어렵게 내갖고 점수를 잘 안 나오게 하면은 뭐 속된 말로 장사가 잘 되겠죠. 아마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뭐 그냥 저 혼자의 추측입니다. 제가 뭐 그쪽 가서 물어본 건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어렵다는 거, 쉽지 않다는 거는 강조를 해드리, 아마 시험 보신 분들이라면 다 느끼실 겁니다. 자, 과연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고 좀 빠르게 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 먼저 문제 풀기 전에 음, Part seven이 어떤 건가 아직 시험 한 번도 안 보신 분들도 있을지 몰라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Part seven 토익 시험의 가장 마지막입니다. 맨 끝에 있는데 여기 구성은 총 마흔여덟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이백 문제이기 때문에 약 사분의 일 정도에 해당하죠. 예, 점수를 치자면은 한 이백오십 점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종류로 나오는데 마흔여덟 문제가 두 가지로인데 하나는 단일 지문이랑 하나는 이중 지문. 이게 뭐냐면은 독해 아시죠? 그 이렇게 읽을 거리를, 글 거리를 이만큼 주고선 문제를 이렇게 냅니다. 근데 이 글 읽을 이 지문이라고 하는데 요게 하나인 거를 단일 지문이라고 하고요. 이게 두 개가 나오는 게 있어요. 문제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문제가 얘와 얘를 동시에 다 읽고 한꺼번에 종합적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이게 이중 지문이에요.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단일 지문이 백오십삼 번부터 백팔십 번까지 해서 총 스물여덟 문제가, 사십팔 문제 중에서 스물여덟 문제가 단일 지문입니다. 그리고 단일 지문들은요, 어, 이게 지문 하나당, 지문 하나당 예를 들어 백오십삼 번, 백오십사 번 이렇게 두 문제짜리도 있고 어쩔 땐 세 문제짜리도 있고 뭐 네 문제짜리도 있고 해가지고, 음, 문제 따라 좀 물론 길수록 좀 더 문제를 많이 내겠죠. 그래서, 어, 문제는 문항수는 한 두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 출제되는 편이고 지문의 개수는 총 보통 대부분 시험 이렇게 세보면은 아홉 개 정도 나옵니다. 지문이 아홉 개 정도 나와요. 읽을 거리가 아홉 개. 그러니까 하나당 두 개일 때도 있고 세 개일 때도 해서 스물여덟 개를 그렇게 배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중지문은 백팔십일 번부터 이백 번까지를 얘기하는데 맨 끝이죠. 가장 끝입니다. 여기까지 못 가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서. 자, 요렇게 되는 이중지문이고요. 이중지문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지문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단일 지문은 문제가 두 개일 때도 있고 세 개일 때도 있고 네 개일 때도 있다 그랬지만 이중지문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백팔십일 번, 백팔십이 번, 백팔십삼 번, 백팔십사 번, 백팔십, 백팔십오 번 해서 딱 다섯 개씩 정해져 있어요. 이게 이 한 세트라고 하는데 두 개 읽고 다섯 개 풀고 또 두 개 읽고 다섯 개 풀고 해서 총 몇 쌍이 나올까요? 총 네 쌍, 오, 사, 이십, 스무 문제니까 네 쌍이 등장합니다. 맨 끝에 네 쌍이 나와요. 자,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왜냐하면 이제 시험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알아야 어, 그렇거든요. 제가 예전에 토익 시험 보러 갔는데 그 이제 진짜 시험은 한 열 시 조금 넘어서 시작하죠. 학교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데 열 시 오 분, 십 분 뭐 이렇게 시작하는데 그 전에 한 아홉 시 반 정도에 어, 자, 아홉 시, 아, 아홉 시 한 오십 분 정도에 잠깐 쉬는 시간을 줍니다. 화장실 마지막으로 한번 다녀오라고. 그때 이제 어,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는 뭐 담, 화장실도 가지만 담배도 피고 뭐 그러는데 저는 이제 그때 이제 아, 이렇게 허리도 돌리고 약간 좀 심호흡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때 제 옆에서 어떤 남학생 둘이 담배 피면서 하는 얘기가, 야, 근데 엘씨가 먼저냐 알씨가 먼저냐 어느 게 먼저인지도 모르고 왔더라고요. 뭐 그 친구들이 영어를 잘할 수도 있어요. 시험만 모를 수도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아무리 영어를 잘해도 그 정도도 모르고 올 정도면은 점수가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을 거예요. 시험을 잘 모르면. 그래서 시험을 좀 아는 게 중요하고요. 자, 시간 배분하기. 전체 주어지는 시간은 여러분이 두 시간 동안 푸는 겁니다. 그때 리스닝, 듣기죠. 이제 요거 알씨 끝나고 나면은 이제 리스닝도 제가 같이 강의를 해드릴 건데, 리스닝은 사십오 분은 제 아무리 실력이 좋든 나쁘든 간에 어차피 그 사십오 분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음, 틀어주지 않는데 어떻게 풀어. 그죠? 그래서 뭐 두 시간 중에 사십오 분은 빼도 박도 못하는, 그렇게 하고 나면은 몇 분이 남냐면 칠십오 분이 남아요. 사십오 분 엘씨 빼고 나면 칠십오 분. 이게 이제 알씨 부분이죠. 엘씨 말고 알씨 부분에 해당되는데, 당연히 엘씨 listening 백, 아, 일 번부터 백 번까지 문제를 다 풀고 나면 그 다음에 어디가 나옵니까? 시험장 순서로는 파트 오, 식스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순서를 바꿔놓은 거 보이시죠? 엘씨가 끝나고 나서 파트 칠을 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일단 Part seven 뒤에 독해부터 하는 거예요. 몇 분간? 오십 분간 합니다. 오십 분간. 오십 분간 풉니다. 그, 이거 넘어가면 안 돼요. 오십 분 넘어가면 안 돼요. 설령 만약에 끝까지 못 풀었더라도 오십 분 되면 이제는 독해는 포기하고 파트 오, 식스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십 분 지나면 파트 오, 식스로 가서 열심히 신나게 푸는데 몇 분간? 이십 분간. 그러면 아까 제가 알씨가 몇 분이라 했죠? 칠십오 분인데 여기서 오십 분, 이십 분에서 칠십 분 쓰니까 오 분이 남죠? 그 오 분은 마무리라고 제가 썼는데 마무리라는 거는 마킹도 확인해야 되고요. 마킹 안 한 거 있으면 해야 되고 또 특히 파트 오, 식스에서 좀 어려운 문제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좀 더 생각해 볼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무리라고 그런 여러 가지 잡다한 작업을 하는 시간을 들여서 마무리라고 저 정도 여유가 남겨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평상시 연습할 때도 오 분 정도 여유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맨날 허겁대다가 어 그죠. 선생님도 좀 약간 좀 성격이 좋으시다고 해야 될까? 그런 분들은 약간 어, 빨리 내세요. 뭐 이렇게 몇 번 좀 경고를 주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렇게 조치를 취하시는 분들 좀 어떤 선생님 처음부터 딱 해갖고 그때 바로 안 내면 바로 안 받습니다. 진짜 안 받아요. 그럼 빵점 되는 겁니다. 빵점은 아니고 십 점 주더라고요. 네. <laughs> 이렇게. 그래서 어, 그때 뭐 사정해봐야 소용없어요. 좀 그런 사람 많이 봤습니다. 막 울면서 진짜 봐달라고 나 이번 시험 마지막 기회다 뭐 매달 선, 절대 안 돼. 왜냐하면 그 누군가 봐주는 걸 알게 되면 그 사람이 신고하거든요. 학생들이 요새 독해요. <laughs> 이거 해서 회사 가야 되는 뭐 이런 강박관념이 있기 때문에 어후, 몇 고사장에 누구 선생님 막 봐주더라 막 이러면서 막 신고합니다. 선생님들도 봐줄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하여튼 그렇고요. 그래서 오 분 정도 여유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파트 오, 식스에서 제가 숨은 시간 사 분이라고 써놨는데 이거 다 합치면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백이십 분, 두 시간입니다. 이거 다 합쳐서. 근데 숨은 시간 사 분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어, 리스닝 할 때, 이제 나중에 리스닝 강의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리스닝 파트 원하고 파트 투 할 때 문제가 시작되기 전에 파트 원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파트 투는 어쩌고 저쩌고 영어로 소위 direction이라고 안내를 해주는 그런 부분이 나와요. 그거 들어봐야 아무 문제 푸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 합치면 사 분인데 그 사 분간 그걸 듣고 있으면 안 되고 그 사 분간 재빨리 파트 오, 식스를 푸는 거예요. 몇 문제나 풀겠냐 싶겠지만 못해도 열 개에서 한 저기 구백 점 이상자들은 스무 개 이상 풉니다. 그 사 분간 이 정도 백일 번에서 백이십 번까지 푸는 속도감이 나올 정도의 사람들이 구백 점이 넘어가요. 거꾸로 말해서 난 사 분 동안 아무리 해도 이십 개 못 푼다 그러면 구백 점 안 됩니다. 네, 이 정도 실력이 돼야 돼요. 일단 그렇고요. 뭐 더 잘하는 사람은 더 잘 풀겠죠. 네. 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실제 시험은 누구에게나 백이십 분이 주어지지만 활용도에 따라서는 백이십 분이 아니라 백이십사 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시간 활용하면은 여기서 스무 개를 먹고 들어가면은 훨씬 여유가 생깁니다. 그렇고요. 특히 백일 번에서 백이십 번은 좀 쉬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어, 다시 팔 세븐으로 돌아갈게요. 왜 여기를 오, 육을 먼저 안 하고 칠을 먼저 하느냐? 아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말 제 경험에서 우러나서 드리는 말씀인데, 엘씨 끝나고 나서 만약에 파트 오, 육을 하고 뒤에다가 독해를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자꾸 사람이 시간을 보게 돼요. 어, 그러다가 몇 분 남았네. 어떻게 <laughs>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 방송에서 막 십오 분 남았습니다. 아! <laughs> 막 이러면서 어, 막 짜증나고 막 당황되고 하다 보면은 글이 눈에 안 오기 시작합니다. 눈에 안 들어. 그러다 보면 이만큼 뒤로 갈수록 길어지고 막 글이 빽빽한데 시간이 그냥 헛되이 흘러가요. 뒤에 막 십오 분, 이십 분이 그냥 흘러가 버립니다. 당황만 하다가. 근데 파트 오, 식스를 뒤에 풀고 있을 때는 십오 분 남았습니다 해도 알았어, 빨리빨리 풀면 돼. 오히려 더 평상시보다 속도감이 더 잘 나요. 왜냐하면 사람이 급할수록 파트 오, 식스는 더 효과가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처음에 푸시는 분들은 아, 요번 시험 잘 봐야지 하는 그런 생각과 각오를 가지고 꼼꼼히 보다가 파트 오, 식스를 한 삼십 분 봐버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시험 망치는 거예요. 설령 파트 오, 식스는 잘 나온다 한들 뭐해요? 칠에서 점수를 까먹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바꾸면 훨씬 심리적인 안정이 있기 때문에 문제를 더 여유롭게 풀 수 있고요. 제 말을 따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어, 정말 그렇게 하길 잘했어요. 정말 효과가 좋네요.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자주 듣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끝까지 그래도 난 차례대로 하고 싶다면 어쩔 수는 없어요. 그건 뭐 자기 선택사항이긴 하지만 제 경험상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한 두 가지 정도인데, 하나는 순서를 바꾸라는 거, 그죠? 또 하나는 숨은 시간 사 분 활용. 예, 그거 활용 안 하면. 근데 이제 저는 알씨엘씨를 강의를 다 하는 사람이거든요. 둘 다 강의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리스닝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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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인데 숨은 시간 사 분을 리스닝에 쓰세요 할 수도 있고 리딩에 쓰세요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저는 둘 다 강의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통 선생님들은 한쪽만 강의하시잖아요. 리스닝 선생님들은 이거 리스닝에 쓰라 그럽니다. 리딩 선생님은 리딩에 쓰라 그러고. 저는 근데 둘 다 하는 입장에서 리딩에 쓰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은 문법 백일 번에서 백이십 번 풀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리스닝은 이 사 분간 미리 봐봐야 어차피 그때 되면 예를 들어서 자기가 뒤에 어, 나 뒤에가 어려우니까 파트 쓰리, 포가 어려우니까 거기를 미리 읽어둬야겠다. 열심히 봐놨어? 그럼 파트 원, 투 풀다가 파트 쓰리 시작되면은 다시 봐야 돼요.
읽, 읽어놨지만 다시 봐야 되고 기억 안 나고 별 효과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파트 파이브는 어때요? 풀어놓으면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리딩에 쓰는 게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요. 첫째, 뭐보다는 파트 오, 육 문법보다는 칠 독해부터 먼저 풀어라. 근데 무한정 풀면 안 되고 몇 분간? 오십 분간만. 딱 오십 분간만. 자, 아까 파트 칠이 몇 문제라 그랬죠? 사십팔 문제를 오십 분간 풀면은 대략 한 문제당 몇 분 정도? 대략 일 분입니다. 그럼 어떻게 잡으면 돼요? 지문에 문제가 두 개면 총 몇 분? 이 분. 다섯 개짜리면 오 분. 그죠? 예. 근데 이중 지문은 좀 더 어렵기 때문에 이중 지문은 오 분이 아니라 다섯 개면 원래 오 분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중 지문은 한 육 분, 칠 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단일 지문은 일 분 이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고요. 두 번째, 총 시간은 백이십 분 주어지긴 주어지는데 그게 아니라 사 분을 자기가 짜내야 된다는 거. 활용해야 된다는 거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파트 칠은 여기서 말씀드렸죠. 한 문항당 일 분꼴이긴 한데 단일 지문은 조금 더 빨리. 예, 특히 백오십삼 번부터 한 백칠십 번까지가 좀 쉬워요. 그나마. 그나마 쉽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좀 있으면 요령들 알려드릴 텐데 가령 주제 찾기는 어디서 답이 나온다 이런 식의 것들이 잘 통합니다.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까지는 굳이 다 읽고 풀고 읽고 풀고 하지 마시고요. 어, 문제 읽고선 이건 이렇게 가야지 하고서 탁탁 집어서 풀고 팍팍팍팍 넘어가야 뒤에가, 뒤에는 거의 다 읽어야 되거든요. 뒤로 갈수록. 그래서 그렇게 좀 활용하셔야겠고요. 세 번째, 파트 칠 점수를 잘 나오기 위해서 평상시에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게 한 두 가지 정도 제가 적어놨는데요. 첫째, 다독. 다독이 뭐예요? 많이 읽어야 돼요. 많이 읽어야 되는데 제가 어떤 질문을 많이 받냐면 선생님 저는 독해가 잘 안 되는데요 하면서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면 예를 들어서 저는 실력이 너무 바닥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중학교 교과서 가지고 먼저 시작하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이 있어요. 저는 뭐라고 대답하냐면 가령 세계적인 수영선수가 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아직 수영을 하나도 못합니다. 오늘부터 맨손 체조라도 열심히 할까요? 와 같은 질문이라고 봐요. 수영을 잘하고 싶으면 처음부터 수영을 해야 돼요. 잘하든 못하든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수영을 해야 되는 겁니다. 달리기 잘하고 싶으면 백 미터를 잘하고 싶으면 백 미터를 뛰어야지 백 미터 잘하고 싶다 그래서 매일 천천히 조깅한다고 백 미터 잘 되는 거 아닙니다.
토익 독해를 잘하고 싶으면 다독 많이 읽어야 되는데 그 다독이라는 게 물론 막 저기 뭐 영어 신문, 영어 잡지 뭐 별의별 거 다 있겠지. 읽을 거리라는 게 영어 많쳤겠잖아요. 물론 다 도움이 되는 것들입니다. 공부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토익 점수를 빨리 올리려면 기왕이면 같은 시간과 같은 노력이라면 토익 예문 갖고 하셔야 더 효과가 나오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 토익에 나오는 단어들과 그 글들이 있거든요. 예? 대도 않게 저기 막 문화에 관련된 뭐 아트나 이런 거에 관련된 신문 기사글을 되게 난해하거든요. 문화 관련된. 어, 열심히 읽어. 공부 열심히 했어. 단어도 막 무슨 뭐 심미주의 막 이런 단어 찾아갖고 외우고 막 이랬어. 토익에 전혀 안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노력과 시간이라면 이런 것도 나쁜 건 아니지만 그거는 진짜 실력을 키운다는 측면에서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익 점수를 내가 빨리 해야겠다? 그러면 다독을 하긴 하되 토익 예문 갖고 해라. 음. 그래서 배경 지식, 배경 지식. 토익에 잘 나오는 예문, 토익에 잘 나오는 단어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가끔 보면은요, 예문 중에 어, 어떤 자기 전공과 관련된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탁 보면 거의 해석 안 해도 어느, 많이 아는 게 있기 때문에 해석이 더 잘 되고 조금만 읽어도 문제가 착착 풀립니다. 배경 지식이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다음에 두 번째, 보통 학생들이 단어 암기하면은 이렇게 단어장 갖고 다니면서 따로 외우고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독해하면서 쏟아지는 단어 얼마나 많겠습니까? 물론 파트 오, 육 하면서 쏟아지는 단어도 있고 엘씨 하면서 쏟아지는 단어, 공부하면서 쏟아지는 단어 외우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기억에도 더 오래 남아요. 그냥 단어만 하나만 따로 외우는 것보다. 그잖아요. 우리도 어디 길 갈 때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부산까지 가면 직접 운전해 가면서 내비게이션 안 보고 직접 운전해 가면서 이정표도 보고 막 하면서 아, 이 경치가 이러네 하면서 간 길은 잘 기억나요. 근데 내비게이션만 보고 가면 설령 조금 더 한 십 분, 이십 분 빨리 갈지 모른다 하더라도 그 다음에 또 가려면 또 내비게이션 없으면 못 갑니다. 기억 안 나요. 자기가 직접 경험한 게 제일 오래 뇌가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단어 기왕이면 독해하면서 뭐 물론 엘씨 하면서 이렇게 쏟아지는 그 단어들, 단어장보다는 음. 그래서 제가, 제가 직접 쓴 교재가 열다섯 권 정도 있는데 단어장은 단 한 권도 없어요. 제 지론이 단어장 갖고 공부하는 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 Part seven 독해 문제풀이 노하우. 노하우 어떻게 하냐? 자, 첫째, 이게 본문이 있고 백오십삼 번에 질문이 있고 A, B, C, D. 제가 이제 앞으로 쓰는 용어입니다. 여기를 본문이라고.
내지는 뭐 지문이라고 하고요. 이거를 질문이라고 얘기할 거고, 얘네들 A, B, C, D를 보기라고 얘기할 겁니다. 네. 자, 그렇게 돼 있는데 여기요. 본문 여기보다는 뭐부터 읽어라? 이거부터 읽어라. 질문. 질문. 근데 대부분이 본문부터 읽습니다. 근데 본문부터 읽으면 어때요? 이거 읽어야, 문제를 아직 안 봤기 때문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냥 다 읽어요. 처음부터까지 다 읽습니다. 그리고 나서 질문을 보면 어이없게도 너무 쉽게 맞출 수 있는 건데도 그냥 시간이 낭비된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부터 읽으면 훨씬 시간을 아낄 수 있어요. 골라서 딱 풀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첫째 일 번 질문부터 읽어요. 그 다음에 질문을 읽었으면 그냥 읽고 끝난 게 아니라 그 질문의 유형을 제가 정리해 열두 가지 유형으로 정리해 드리는데 그 유형에 따른 해법이 있습니다. 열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유형은 어떻게 한다? 이런 유형은 어떻게 한다? 그 해법대로 합니다. 특히 아까 얘기했죠? 백오십삼 번에서 한 백칠십 번까지는 그 해법이 되게 잘 통합니다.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전체 안 읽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요. A, B, C, D 보기. 아까 이거는 읽으라 그랬는데 보기는 안 읽어도 돼요. 음. 그래서 질문 읽고선 유형별로 아 이런 질문은 여기로 간다. 이런 질문은 여기로 간다 하는 그 유형에 따른 해법대로 이 번 본문을 가는데 본문을 다 읽는 게 아니라 그 유형별 해법에 따라서 위치를 찾아서 가는 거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잖아요. 이게 제가 이제 어, 예를 들어 드리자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어, 이런 건 여기 가서 읽고 이런 건 여기, 그런 건 나쁜 공부 방법 아니냐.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갔는데 영화를, 영화표를 끊었어. 오빠 우리 몇 시에 영화 시작하지? 그러면은 어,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서 막 영화표 처음부터 막 다 읽어. 막 뒤에 막 저기 취소 환불 약관 이런 거 다 읽어. 오빠 왜 몇 시인지 빨리 얘기해줘. 가만있어 봐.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다. 다 읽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럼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서 헤어질 거예요. 네. 시간 딱 보면 되는데, 그죠? 찾아 나오는 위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쁜 거 아니에요. 물론 다 읽고 해석하는 능력도 갖추긴 해야겠죠. 근데 시험이라는 건 그 주어진 시간 동안에 퍼포먼스를 보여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해법대로 하자고요. 보기는 안 읽어도 좋습니다. 근데 지금 파트 세븐인데 엘씨도 조금 유사하게 가거든요. 제가 나중에 엘씨 할 때 하는데 엘씨는 질문 읽고 보기로 갑니다. 엘씨는요. 근데 세븐은 보기를 안 간다는 거죠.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아 그렇구나, 이 문제는 여기 가서 해야겠구나 하고선 찝어갖고 딱 읽고선 정답을 딱 맞춰주는데 그때 여기 나온 그 단어가 여기에 그대로 나온 거는 오히려 오답인 경우가 많습니다. 출제자들이 속이는 거죠. 그래서 진짜 정답은 단어가 좀 바뀌어서 나와요. 예.
그때 아, 이 말은 이 단어가 요렇게 바뀐 거고, 아, 요거가 요렇게 바뀌었고 요게 요렇게 바뀌었구나, 아, 그래서 정답이 C구나, 이렇게 갑니다. 저는 정말 철저하게 확인합니다. 대충 어, C겠지 뭐 이런 느낌으로 가면 진짜 틀리더라고요. 하나하나 확인. 오답들도요, 완전히 오답인 건 거의 없고 이거 맞고 어, 이거만 아, 여기가 좀 틀리구나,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독해가 점수가 의외로 안 나옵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단어로 바뀌었는지 이걸 paraphrase라고 하는데 그거를 꼭 봐줘야겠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 질, 여기 지문에서 문제가 두 개짜리든 세 개짜리든 네 개짜리든 맨 앞에서 한 문제 출제 내고 맨 뒤에서 한 문제 냅니다. 왜냐하면 이 출제자가 끝까지 다 읽도록 만들기 위해서 맨 뒤에서 한 문제를 꼭 내요. 그러면 가령 이걸 전략적으로 활용하자면 예를 들어 자기가 어 해서 풀고 어 해서 풀었는데 이 앞부분에서 두 개 다 백오십삼, 백오십사가 다 풀릴 때도 있어요. 그럼 백오십오 번은 중간을 스킵하고 이건 전략적으로 맨 뒤로 바로 빡 가서 문제 풀어줄 수 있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그 얘기였고요. 여, 여섯 번째는 어, 표시, 그 저기 답안지 마킹하는 것도 되게 전략이 필요한데 저 같으면 어떻게 하냐면요. 한 세트라는 거는 요 세트를 얘기하거든요. 지문 하나당 문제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다섯 개든 그걸 한 세트라고 하는데 요거를 일단 풀 때는 시험지에다 풉니다. 시험지에다 표시해도 돼요. 그걸 방송에는 하지 말라고 나오는데 괜찮습니다. 잡혀가는 일 절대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도 계속 표시했지만 한 번도 안 잡아갔어요. 몰라, 인상이 더러워서 그런지 안, <laughs> 안 잡아가더라고요. 전혀 얘기도 안 해요. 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도 안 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표시하시는데 막 이렇게 소리 내면 옆 사람 방해되니까 그러면 안 되고 이제 적당히 해가지고 표시하면서 답을 예를 들어서 음, A, B, C 했잖아요. 그러면 옆에 오엠알 시트 그 저기 답안지에다가 A, B, C를 살짝 살짝 표시를 해둡니다. 이걸 가짜 마킹, 가마킹이라고 제가 표시해 놓은 거예요. 다시요. 시험지에다가 풀고 한 세트 풀고 바로요. 바로 옮깁니다. 옮길 때도 색칠하지 마시고요. 이거 예전엔 제가 예전 강의, 몇 년 전 강의를 보면 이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근데 이것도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하는 게 조금이라도 연필심을 아낄 수 있더라고요. 농담이고요. <laughs> 시간을 좀 더 아낄 수 있습니다. 이마저도 아끼는 거예요. 두 번 하는 것보다 한 번. 그만큼 시간이 아껴야 돼요. 자, 그렇게 한 세트씩 하다가 보면은 이제 문제가 이제 답안지에 뭐 계속 표시가 있겠죠. 그랬을 때 하다 보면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럴 텐데 힘들어. 피곤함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때 저 같은 경우는요. 백오십삼 번부터 백팔십 번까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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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마킹을 하다가 이제 이중 지문으로 가기 전에 한번 아이고 힘들다 좀 쉬자 그러면서 색칠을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때 연필도요, 앞에를 뭉뚝하게 해야 돼. 그래야지 빠르게 칠할 수 있습니다. 한 세 번. 그때 막 혈액형 에이형이신 분들 이렇게 있으면은 막 색칠할 때 막 이렇게 하다가 막 좀만 삐져나 <gasps> 막 지우고 막 이렇게 막 하는데 절대 그걸 대충 하면 돼요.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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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정도씩. 자, 그렇게 하면서 머리를 좀 식히는 거예요. 색칠 공부하면서. 그리고 나서 다시 또 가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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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킹 하다가 백팔십일 번에서 백구십 번까지 끝내면 세트 두 개죠. 끝나면 또 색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색칠하면서 머리가 쉽니다. 그래서 다음 독해를 하기 위해서 좀 재충전되는, 어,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중간중간 색칠을 안 해놓으면 열심히 문제는 풀었는데 마지막에 열심히 다 가마킹까지도 했어. 좋아. 근데 자, 시간 됐습니다. 내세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다 풀었는데 점수는 하나도 안 나와요. 근데 중간중간 이렇게 색칠을 해놓으면 최소한 여기까지라도 점수는 얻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선 마지막에 백구십일 번에서 이백 번을 마무리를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 나, 나눠서 세 번에 나눠서 본마킹 색칠을 한다라는 겁니다. 실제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저는요, 그 시간이 보통 토익 시험 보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시간이 남는 사람입니다. 시간이 남는 사람이에요. 매번 시험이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합니다. 예. 왜냐? 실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보통 사람들은 꼭 이렇게 좀 하셔야지 철저하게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 될 텐데 다섯 번째입니다. 학생들이 저한테 상담하는 내용입니다. 두 가지 고민을 많이 하세요. 첫째는, 선생님 저는요 해석이 하나도 안 돼요. 정말 하나도 안 돼요. 정말 초보분들이죠. 네, 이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아주 초보들인데요. 이분들은 일단 뭐 저기 허, 이걸 초, 하기 위해서 뭘 하고 뭘 하고 이게 아니라 독해를 하기 위해서는요, 그 저기 본문 있죠. 음, 문제를 딱 왼쪽에 펴놓고, 보통 책들이 거의 해설지는 따로 분리가 되잖아요. 대부분 옆에 해설지를 펴놓고 두 개를 비교하세요. 음. 아, 요 말을 요렇게 번역했구나, 요 말을 요렇게 번역했구나, 요 말을 요렇게 번역했구나, 이렇게 하나하나 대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쓰지 마요. 책에다 아무것도 쓰지 말고 다 보고 나면 해설지를 덮고 아무것도 안 써있는 상태에서 해석을 해봐요. 당연히 잘 안 될 거예요. 방금 했지만 잘 안 될 겁니다. 그게 안 본 상태에서 줄줄줄줄줄줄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그래서 또 그 다음 지문, 또 그 다음 지문. 계속 하면 그 말을, 영어를 우리말로 바꾸는 그 좀 스타일이랄까 해석하는 테크닉 같은 게 자기도 모르게 습득되기 시작합니다. 몸이 알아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그렇게 대조해 가면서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웬만치 공부하신 분들의 대부분의 고민인데, 선생님 저는 해석은 웬만큼 됩니다. 거의 사실 해석은 돼요. 근데 문제가 안 풀려요. 내지는 풀었지만 자꾸 틀려요. 대부분 중급 이상의 분들의 고민입니다. 예. 이런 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해석은 됐는데 왜 안 되느냐? 디테일하게 아까 얘기했지만 A가 답이 아닌데 여기까지 맞는 말이고 살짝 출제자가 꼬아놨는데 그거를 눈치를 못 채서 그러거든요. 맞는 것 같은데? 음, 맞아. 아까 그런 말 있었는데 어, 정답 했다가 B, C, D 안 읽어보고 막 이렇게 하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디테일함이 부족해서 그렇고요. 이런 거는 그 paraphrase. 음, 이 말이 이렇게 됐고 이 말이 이렇게 그걸 하나하나 확인하는 연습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좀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뭐 어느 정도 했으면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거든요. 질문 유형별 해법. 그거를 이제 예, 다음 강에서 질문 유형별 해법을 다음 강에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